일단은 몇 달 전에 저희가 예, 구백삼십만 원에 내놨었습니다. 예. 자, 지금 오늘 내놓는 가격은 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어, 저놈들 저거 하나 팔면서 이백만 원 깎아주고도 남어? 아니에요. 저 마이너스입니다. 예, 마이너스예요. 배송까지 해드리고 여기에 에이에스 조건까지 다 붙여드리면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입니다. 예. 아, 이천십오 년식 폴라리스 에이스 오칠공이라는 모델입니다. 아, 아, 아! 그 전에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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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붙여줘야죠. 몰라요, 이거 오토바이. 제 말 설명 듣고 이 볼펜이나 필기구 갖고 보지 않는 이상 이 오토바이 이름, 이 에이티비, 유티비 이름 모르십니다. 예. 충청 ATV뱅크 십구 번 매물입니다. 예. 요 매물 궁금하시면은 그 십구 번 매물 나갔어요. 십구 번 매물, 예, 얼마예요? 십구 번 매물 뭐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충청 ATV뱅크 십구 번 매물입니다. 기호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매물. 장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미국 폴라리스사의 에이스 오칠공이라는 모델입니다. 오백칠십 씨씨 DOHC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연료는 휘발유를 사용합니다. 예. 이 크기 제가 이렇게 팔 벌리고 있습니다. 예, 제 머리 <laughs> 크기는 천 씨씨 에이티비만 합니다. 보통 유티비, 이 자동차형 핸들, 차처럼 생겨서 버기카처럼 생긴 이런 장비 보고 유티비라고 하는데, 유티비들은 사백 씨씨만 돼도 막 두 명 탈 수 있고 세 명 탈 수 있고 덩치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근데 이 유티비 폴라리스 에이스 오칠공의 예, 특징은 작습니다. 천 씨씨 에이티비만 합니다. 예. 그러면서 편하게 자동차 시트에 앉아서 동그란 이 스티어링 핸들을 예, 조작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예. 아주 작지만 배기량은 높게 파워 있게 나온 모델입니다. 그게 특징입니다. 크기. 크기가 일단 특징이고요. 판매가는 저희가 지난번에 구백삼십만 원에 내놨었는데 지금은 칠백삼십만 원에 예, 가격을 확 다운됐습니다. 몇 달 동안 전화 한 통화 안 왔어요. 오시는 분들, 예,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와, 이거는 뭐예요? 막 궁금해 하시고 뭐 재밌어 하시고 그러시는데 가격 말씀드리면은 아, 표정이 바뀌시는 걸 제가 몇 번을 경험을 해서 다녀가신 분들, 관심 있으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그냥 과감히 이백만 원 그냥 뚝